자, 무대 밑에 윤용 지사님께서 퍼포먼스를 해주고 계십니다.
예. 천하의 나쁜 놈 한 놈 끌고 왔습니다. 청와대에서 잡아왔어요. 예, 이놈. 야, 너 피곤하지? 동남아시아에 가가지고, 이놈아. 국가 나라 돈 멋대로 쓰고, 6박 7일에다가 말이야, 네가 그 놀러갈 자격이 돼, 이놈아. 야, 아주, 아주 나쁜 놈, 역적. 예, 이게 아주 지가 권력 잡았다고 나라 돈 가지고 멋대로 쓰고 말이야. 너 이놈아, 고용에 얼마나 풀었어, 그동안에? 어? 마, 53조 원이다, 이놈아. 야, 이 싸가지 없는 놈. 야, 이 천하의 나쁜 놈아. 아, 이놈은 그냥 세금을 갖다가 자기 돈처럼 뿌려. 예. 여기 이제 박 선생님, 김 선생님, 오 선생님, 이 선생님, 최 선생님, 돈 다 이놈이 다 쥐고 멋대로, 야, 이 망할 놈아. 어? 야, 이놈이 말이에요. 이게 김정은이 완전히 하수인입니다, 요놈이. 예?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한없이 패야 되겠죠? 이놈의 새끼 이거 죽여야 돼, 이거. 예. 너 이놈아! 너 이놈아, 다음에 어느 나라 갈 거야? 이야기해. 야, 이놈아. 어? 돈 10원 한 장 아까운 놈이 나라 돈 가지고 멋대로 그러고 말이야, 이놈. 어? 아, 이놈이 하노이에서 이렇게 결렬이 되고 그러고서 뭐냐면은, 무슨 사무소? 연락사무소 좋아한다, 이놈아. 어? 연락사무소 차려가지고 100억을 썼대, 100억. 얘 후레들마. 100억이. 이놈아!
예. 그래가지고 북한 놈들이 연락사무소에서 그냥 떠나버렸어. 그럼 이놈은 뭐가 된 겁니까? 너 개떡이 된 거야. 이놈아. 개떡이 됐어. 개떡이. 어? 그런데도 청와대에서 안 나와. 당장 참, 이놈 알고 보니까 서울구치소에서 불러왔네. 예. 서울구치소에 지금 들어가 있는 놈인데, 이놈, 야, 너 말이야. 재판이 언제야? 어? 이런 병신 같은 놈아, 어? 넌 말이야, 수십 년, 수백 년, 수천 년, 이놈아 감옥살이 해도 그거 가지고 안 돼! 죽여버려야 돼, 이런 놈은! 네?
네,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윤세 감사드립니다. 네, 다음은 서울대 트루스포럼 우리 김엄구 대표님 모시겠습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
자, 여러분, 태극기를 높이 들고 함성! 함성!